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누루다입니다. 저를 후다라고 아니면 제 한국 이름 한레교, 레교라고 불러도 돼요. 저는 이제 26살이에요. 그리고 생물학을 전공하는 대학생이에요. 저는 1년 전부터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저는 원래 언어를 관심이 아주 많아요. 항상 다른 언어를 배우고 싶어요. 한류가 말레이시아 왔을 때 다양하게 한국 드라마와 버라이어티 쇼도 보고 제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악 Kpop도 많이 듣고 특히 동방신기 완전 빠졌어요. 다 너무 재미있어서 정말 좋아요. 자연스럽게 저는 한국 문화와 한국어에 대해 점점 큰된다. 이제 세종학당에서 선생님과 친구들 덕분에 한국어 많이 배웠지만 아직 모르는 것은 더 많아요. 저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돼. 앞으로 어느 날 한국에 여행으로 꼭 갈 거예요. 그때 한국 사람들과 편안하게 교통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도 한국에 가고 싶어요? 우리 같이 열심히 합시다. 한국에서 만나요.